안녕하세요, 은혼입니다. 오늘은 9월 7일 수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한 7시 45분쯤 됐어요. 이번 주에 이제 추석이 있죠. 과연 오늘 콜은 어떨지 강남 가서 시작하겠습니다. 8시 39분입니다. 강남구청역 왔고요. 지금 콜 이렇게 있어요. 지금 카카오로 <laughs> 자꾸 이렇게 원래 픽업 요청이나 이렇게 함께 이동하기 하는 건데 <laughs> 지금 자꾸 누가 장난을 치시는데, 콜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내려가는 콜이나 빈콜 괜찮은 거 잡아볼게요. 8시 53분입니다. 버스 타고 학동사거리 쪽 갔는데 콜 잡아가지고 다시 강남구청 쪽으로 왔어요. <laughs> 빈콜 하나 잡았고요. 그리고 강남구청역에서 버스 기다리는데 외국인 분이 길을 물어보셔가지고 <laughs> 아유, 좀 쭈뼛쭈뼛, 나름 설명해드리고 왔네요. 콜부터 보여드릴게요. 삼성동에서 신사동 가는 빈콜 잡았어요. 신사동 가서 이어갈게요. 9시 6분입니다. 신사동 왔고요. 운행은 한 10분 정도 했어요. 가성비 괜찮은, 가성비 좋은 빈콜이었고, 고객님께서 또 부동산 약간 큰 손이신가 봐요. 그래서 부동산 쪽도 공부하라고 <laughs> 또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이쪽에서 콜 한번 잡아볼게요. 9시 10분입니다. 잠깐 대기하다가 또 금방 콜 하나 잡았어요. 보여드릴게요. 신사동에서 도산대로 가는 빈콜 잡았고요. 프리미엄 콜 잡아가지고 200점 <laughs> 간만에 200점 받네요. 도산대로 가서 이어갈게요. 9시 31분입니다. 청담동 왔습니다. 역시 신사동 그쪽이 길이 좀 좁고, 좀 막히는 데가 있죠. 확실히 신사동이. 아무튼 이쪽에서 또 콜 잡아볼게요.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새벽집 인근에 있고요. 대기해서 좋은 콜 잡아볼게요. 9시 41분입니다. 여기 새벽집, 청담동 이쪽에서 대기하다가요, 콜 하나 잡았어요. 보여드릴게요. 청담동에서 논현동 가는 또 빈콜을 잡았습니다. 논현동 가서 이어갈게요. 9시 58분입니다. 논현동 왔고요. 학동역 인근이에요. 이쪽에서 또 콜 대기해 볼게요. 10시 3분입니다. 잠깐 대기하다가요, 또 빈콜 잡았어요. 보여드릴게요. 논현동에서 삼성동 가는 콜 잡았어요. 삼성동 가서 이어갈게요. 10시 24분입니다. 삼성동 왔는데요. 여기 선릉역 있는 데고요. 고객님께서 출발할 때 직원분이랑 좀 말씀을 많이 나눠가지고 출발할 때 조금 지연됐어요. 우선 여기서 콜 대기 할 거고요. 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laughs> 선릉역으로. <laughs> 아까부터 계속 참아가지고, 콜 대기 해보겠습니다.
10시 38분입니다. 대기를 꽤 했죠. 선릉역 쪽에서 역삼역 쪽으로 천천히 걸어가면서 콜 좀 봤어요. 그러다가 콜 잡았고요. 이번에는 삥콜이 아니고 내려가는 콜 잡았어요. 보여드릴게요. 역삼동 르네상스 사거리 쪽이고요. 역삼동에서 용인 영덕동 가는 콜 잡았어요. 제가 영덕동은 별로 안 가봤는데 내려가는 콜 잡았고 영덕동 가서 이어갈게요. 11시 26분입니다. 여기 용인 영덕동 왔어요. 영덕동은 한 번 와봤나? 그런 것 같은데 선선하네요, 날씨가 이제. 오는데 고객님께서 좀 천천히 가달라고 하셔가지고 좀 천천히 왔고요. 그리고 오는데 동천터널인가? 동천동 쪽에서 용서고속도로 1차선 막고 공사하더라고요, 도로공사. 그래서 조금 더 지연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콜 상황 보면서 대기해 볼게요. 저는 지금 이쪽에 있습니다. 일단은 뒤쪽에 태광CC 골프장도 있네요. <laughs> 콜 상황 보면서 이동해서 콜 잡아볼게요. 11시 59분입니다. 대기하다가 30분 넘게 대기했어요. 둔전역 가는 거 잡았는데 취소하신다네요. 아유, 다시 잡아볼게요. 12시 14분입니다. 정말 많이 죽었어요. 한 50분 정도 죽은 것 같아요. 초반에 제가 여기 이마트 인근에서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이마트 인근에서 대기하는데 초반에 3번, 군포 3번 가는 게 26,000포인트 정도 뜨고, 그 다음에 화성시 목동 가는 게 27,200포인트인가 떴었어요. 근데 제가 조금 잡을까 고민하다가 좀 더 좋은 콜이 뜨지 않을까 해가지고 콜을 좀 골라봤거든요. 근데 콜이 없더라고요, 여기 별로. 그리고 아까 이제 둔전역 가는 거 30K 로지로 잡았는데 하필이면 또 고객님이 전화를 안 받으세요. 넘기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불안했는데 받으시더니 취소한다고. <laughs> 그때 시간이 12시 다 됐잖아요. 그렇게 대기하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 착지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너무 오래 죽어가지고 그냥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영덕동에서 수원 조원동, 조원동 저 위쪽이더라고요. 조원동 가는 콜 잡았고요. 조원동 가서 이어갈게요. 12시 42분입니다. 여기 수원 조원동 왔고요. 착지는 별로 안 좋지만 가성비는 괜찮은 콜이었어요. 금방 왔고요. 여기서 이제 제가 아까 영덕동에서 많이 죽었잖아요. 이 인근에는 지금 콜이 없고 그다지 이렇게 콜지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맘 같아서는 그냥 좀 걸어가면, 이동하면 7770번 있잖아요. 7770번. 예. 그게 사당역 가는 버스 있죠. 이게 제가 알기로 배차 간격은 좀 느린데 그거 타면은 사당역까지 올라갈 수 있고 이게 뭐 밤새 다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버스 타고 <laughs> 사당으로 좀 올라가고 싶은 마음도 있네요. <laughs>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조원동이죠. 걸어가서 7770번 타면 사당을 갑니다. <laughs> 버스 타면은 한 25분 걸리나 봐요. 일단 인근 콜 보면서 좀 이동해 볼게요. 예, 1시 5분입니다. 지금 7770번 <laughs> 버스 타러 버스 정류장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 보니까요. 송죽동 이쪽에서 콜이 이렇게 몇 개 떴어요. 빙콜도 떠가지고 바로 빠진 것도 있고 한 3개 정도 뜬 것 같은데, 그렇게 마음에 드는 콜은 없더라고요. 예. <laughs> 그래서 버스 타고 사당 쪽으로 일단 이동할까 합니다. 올라가서 서울 가서 한번 콜 잡아볼게요. 7770 버스를 보냈습니다. 예, 놓친 건 아니고요. 보냈어요. 콜을 <laughs> 잡았습니다. <laughs> 콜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버스 타려고 한 데가 여기에요. 지금 수원 KT 위즈파크, 그러니까 운동장 있는 쪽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기다리고 있었는데, 인천 부평, 부평동 가는 콜을 콜마너로 잡았어요. 근데 여기 지금 고객님 통화해보니까 조금 고객님 찾는데 조금 헤맬 것 같아요. <laughs> 주차장이 되게 많고 넓어가지고, 일단 고객님 찾아서, 부평동 가서 이어갈게요. 2시 14분입니다. 부평동 왔어요. <laughs> 일단 출발할 때 생각보다는 고객님을 좀 그래도 일찍 만났어요. 거기가 좀 헷갈리게 돼 있는 게, 야구장 입구가 제가 야구장을 제가 안 가봤거든요. <laughs> 외야 1-1, 1-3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님이랑 통화하면서 고객님이 막 이렇게 걸어오셔가지고 만나가지고 이제 운행 시작했는데, 요게 출구가 다 막혀 있는 거예요. 막혀 있어가지고 이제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막 돌다가 대리기사님인 것 같아요. 막 걸어가시길래 혹시 어디로 나가냐고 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저쪽으로 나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게 밤 11시가 넘으면 정문만 열어놓는데요. 계산하시는 분한테 여쭤보니까 정문만 열어놔가지고 이쪽으로만 나갈 수 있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거기서 출구로 나가는 데만 거의 10분 가까이 잡아먹은 것 같아요. 10분 가까이 걸렸고 또 도착했는데 고객님이 이제 그 젊은 커플이었어요. 젊은 커플이었는데 두 분 다 아주 꿀잠을 주무셔가지고 <laughs> 또 이게 또 현금 콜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깨워가지고 주차해드리고 또 이제 계좌이체 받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laughs> 또 부평을 왔네요. 최근에도 부평을 왔었죠. 그때는 신월동 잡고 간 것 같은데 신월동인가요? 신정동인가요? <laughs> 아무튼 그 강서 쪽, 잡고 갔었는데 오늘은 또 어떤 콜을 잡게 될지. 지금 인천 삥은 좀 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대기 한번 해볼게요. 저는 지금 이쪽에 있고요. 여기 로터리 쪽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콜 대기해 볼게요. 네, 2시 반입니다. 여기 부평 오거리 쪽, 로터리 쪽, 이쪽에서 좀 대기하고 있었고요. 콜이 몇 개 뜨긴 떴어요. 한 두세 개. 근데 조금 삥은 좀 안 잡고 있다가요. 시흥 신천 사거리 가는 것도 있었고, 거기 25K인가 그랬어요. 조금 대기하다가 송도 가는 거 잡았습니다. 그걸 보여드릴게요. 여기 부평동에서 송도 가는 콜인데요. 착지 찍어보니까 조금 깊숙해요. <laughs> 그래서 킥보드라도 타고 좀 나와야 될 것 같고요. 송도 가서 이어갈게요. 3시 21분입니다. 여기 송도 왔고요. 부평에서 송도가 꽤 머네요. 먼데 여기가 안쪽이라서 좀 깊숙해가지고 더 멀었어요. <laughs> 또 고객님은 주무셔가지고 막 그냥 주차 남는 데 그냥 아무 데나 해달라고 막 그런 식으로 말씀하셔가지고 한참 막 돌다가 지하 2층 가가지고 또 돌다가 주차해드리고 오느라고 시간이 좀 더 걸렸어요. <laughs> 오면서 보니까 좀 먼 데서 송도동에서 프리콜이 두 개가 떴어요. 같은 데는 아니고 다른 쪽에서 떴는데, 하나는 인천 가는 삥콜 프리콜인데 한 16,000 몇백 포인트 됐던 것 같고요. 하나는 그것도 인천 가는 콜인데 한 24,000 포인트 정도까지 오른 다음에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잡을 수 있는 거리가 아니었어요. 예. <laughs> 여기서는 이제 일단은 여기가 1300번 버스가 시작하는 구간이더라고요. 이쪽 시작 지점인데 그걸 타면은 서울역을 가요. 근데 그 버스가 5시에 뜹니다. 그러면 한 1시간 40분 정도를 기다려야 되거든요.
일단 지도를 좀 보여드릴게요. 위치가 좀 애매합니다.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laughs> 위치가 굉장히 좀 애매하죠. 이게 좀만 건너가면은 여기 영종도예요. 영종도. <laughs> 영종도고, 제가 지금 방금 멘트하고 이제 지도 키려고 하는데 콜이 하나 떴어요. 방금 황학동 중구, 서울 중구 황학동 가는 콜이 여기서 한, 여기 지금 여기 호수 건너서 쪽에서 출진데 35K가 뜬 거예요. 황학동이. 제가 일단 그 가격 떠나서 잡았거든요. 잡았는데 1시간 거리더라고요. <laughs> 최소한 1시간 정도 걸리길래 뺐습니다. 예. <laughs> 아무리 그래도 단가가 너무 빠진 것 같아서 뺐고요. 일단 여기서 지금 콜을 잡으려면 그래도 좀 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콜 잡고 이동해도 되니까요. 지금 해양경찰서까지 가려면은 한 5km가 좀 넘어가더라고요. <laughs> 아마 이대로 첫차 타지 싶어요. <laughs> 예, 3시 34분이고요. 지금 1300번 버스가 첫 차가 5시에 뜨는데 여기서 이제 출발을 해요. 여기서 출발을 하는데 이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합정역까지가 거의 2시간 가까이 걸리나 봐요. 이게 정차하는 정류장도 많고 그래가지고 요거를 타고 가면 안 될 것 같고요. 왜냐면 서울역 찍어보니까 중간에 지하철을 타거나 다른 버스로 갈아타라는 식으로 나와가지고 요거를 타고 가면 안 될 것 같고, 일단 거기 송도 달빛 축제 공원역 있잖아요. 그쪽을 가면 M6450 있잖아요. 그 버스 M6450을 타면 강남역을 가요. 제가 저번에도 한 두 번 정도 타본 것 같은데 그걸 타고 강남으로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그 달빛 축제 공원 그쪽까지가 1.8km 정도 돼요. 그래서 걸어가기에는 다리가 아프고 가다가 킥보드 이용해가지고 이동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동해가지고 여기 버스 정류장에서 M6450 버스를 타면 됩니다. 그 전에 뭐 좀 먹어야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배가 꽤 고프네요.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인근에 편의점 좀 찾아볼게요. 오늘은 라면을 샀습니다. <laughs> 제가 보통 삼각김밥만 먹는 게 혹시 먹다가 콜 뜨면은 후딱 먹고 가려고, 삼각김밥만 먹는데 오늘은 이제 콜이 뜰 것 같지 않고 첫 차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뜨뜻하게 국물 좀 먹을게요. <laughs> 네, 4시 20분입니다. 편의점에서 컵라면이랑 삼각김밥 먹고요. 지금 버스 타는 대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달빛 공원 축제, 달빛 축제 공원역, 그쪽으로 걸어가고 있고요. 그거 타고 강남 가면은 6시쯤 되겠죠. 그럼 6시에 강남 가가지고 복귀콜을 잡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무조건 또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제 영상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막 잘 떠줄 때도 있고 막 진짜 안 뜰 때도 있어요. 꼭 복귀콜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한강 위로만 올라가는 콜이라도 좀 잡고 싶은데 그게 또 잘 안 뜨는 날이 있고 자꾸 내려가는 것만 뜨는 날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차계부 정리하고 여기서 마감하고요. 강남 가서 복귀콜 잡았는지는 제가 다음 영상에 <laughs> 업로드할 때 말씀드릴게요. 차계부 정리하고 마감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 송도 딱 들어왔을 때 순익 20만원 딱 찍었거든요. 20만 550원. 근데 제가 지금 버스도 타야 되고 또 편의점에서 라면이랑 좀 사 먹었잖아요. 그거 계산을 하면은 요렇게 됩니다. 버스비가 3,400원 정도 나오는 걸로 계산했고요. 아마 조조 할인 좀 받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편의점에서 사 먹은 거 빼면은 지금 순익이 19만 4,580원이에요. 이제 강남 가서 복귀콜 잡으면 순익 20만원 찍겠죠? <laughs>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지금 강남 가서 복귀콜 잡는지는 제가 다음 영상에 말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